잘 보이지?
네.
자, 갑니다. <laughs> 녹화 들어가는 거고, 그 일단 너희가 먼저 이해해 봤죠?
네.
그죠? 근데 지금 설명할 거고 녹, 녹음을 하고는 있어. 하고 있으니까 이것 또한 너희가 다시 들어도 된다, 나 현준아.
네.
이해됐지? 자, 국어는 뭐라고 했지, 선생님이? 의미를 떠올리는 건데 니네가 지금 내 수업 들으면서 내가 의미 떠올린 거를 듣고 가면 안 돼.
떠올린다.
그러니까 스스로가 의미 떠올리려고 노력을 해야 돼, 지금 이 자리에서.
네.
자, 가볼게요. 원자력 발전은 핵분열 연쇄 반응을 유도하여 에너지를 얻는다. 이거 지금 되게 민감한 문제야. 오늘 특히 민감한 문제다. 오늘 뭐 했어? 일본 후쿠시마 원전 방류 시작했어요.
방류했어요.
오늘.
네.
오늘. 그거 후쿠시마 관련된 얘기야, 이게 지금.
음.
그치? 그래서 걔네가 원자력 발전하려고 하다가 하는 거잖아. 핵분열 연, 연쇄 반응이 되게 연쇄다. 핵분열 연쇄. 그래서 지금 뭐가 되는 줄 아니? 후쿠시마가? 그래가지고 그게 불이 안 꺼지는 거야.
아.
후쿠시마에서 샌다, 그지? 연쇄적 반응을 걔가 지금도 하고 있대요. 에너지 얻는 거 맞지? 원자력 발전 좋은 거야? 우리나라는 고리 원자력 발전이 있단다. 자, 원, 얘들아, 의미 떠올렸어. 의미, 의미 또가 뭐냐면, 봐봐. 현준아, 여기 봐야지. 봐야지. 원자력 발전 읽어야 돼. 원자력 발전의 내용의 의미가 뭐, 네 머릿속에 형상화돼야 돼.
형상화돼요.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뭐라, 아까 뭐라고 했어? 원자력 발전 보고.
원자력 발전.
뭐 머리에 뭐라고 떠올렸어?
저 후쿠시마 방류.
아, 그래? 방류랑은 좀 다르지. 발전하다가 방류된 거야. 깨져가지고. 핵분열 연쇄를 읽었어. 핵분열 연쇄 의미를 떠올렸어.
연쇄의 의미를 떠올렸어요.
내가 왜 질문하냐면 니네가 아직 이 단어 하나마다 의미를 안 떠올린 것 같은 눈빛 보이기 때문에 내가 떠올리라는 거야. 핵분열 연쇄가 뭔지 알겠지? 핵분열 떠올렸어? 분열?
네.
너 핵분열이 뭔 줄 아냐? 야, 핵은 어떻게 생겼냐, 핵은?
동그랗게.
그래, 그래. 가운데 뭐 있어?
핵. 중성자.
중성자 혹은 양성자. 뒤에 뭐 있, 뭐 있잖아요. 전자.
네.
이 구조야, 이 구조. 근데 이게 왜 분열돼? 뭔가 다른 게 중성자가 충돌되면 뭐가 되는 거야, 얘네가?
지.
깨지는 거야.
네.
뭐 이런 거래. 분열이라는 게. 핵분열. 야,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냐, 얘들아? 진짜 내시니까 하나하나 의미 떠올리지, 지금.
네.
그 연쇄가 뭐야?
연쇄.
하나가 뚫으면 또 되고 또 되고 막 터지고 터지니까 핵폭탄이 그래 어마무시한 거야. 연쇄라서.
네.
이게 또 요새 유-, 유명하지? 요새 나온 영화 뭐야?
오펜하이머.
오펜하이머가 또 이 얘기야. 이거를 오펜하이머가 이걸 뭘 만든 거야? 핵분열로.
원자폭탄.
원자 폭탄 만든 거야.
네.
이 원리를 이용해서. 자, 원자력 발전의 연료로는 주로 우라늄 맞지?
네.
자, 이럴 때 이 내, 너희 내, 독서 내신은 대단한 사고력이라고 했어? 일단은 쪼존하다고 했어?
조절해요.
쪼존하지. 그럼 우라늄이 아니라 플라토늄하고 맞아 틀려 이거.
틀려요.
이렇게 나가 이거. 근데 우리 마-, 왜 맞아 보여 이게? 뭐 지금 플라토늄도 뭐, 뭐 비슷한 거니까 막.
네.
아, 화질 진짜 좋다.
이게 우리나라 게 아니라 made in인데 이게 우리나라 삼성, 엘지 패널을 씹어 먹었다라는 그 유명한 중국의 브랜드야.
중국어.
중국 브랜드인데 전 세계 지금 엘지 패널과 삼성 패널을 씹어 먹었다라는 유명한 패널이야.
네.
야, 원장님 돈 많이 썼다 이번에.
네.
내가 여기 왜 넘어온 줄 알겠니?
네.
어, 나 너희를 평생 기억할 거야. 어쨌든 일 호니까 새끼들아. <laughs> 알겠어? 내 사업의 일 호야 지금. 자, 우라늄이다. 맞지?
네.
천연, 천연 우라늄을 구성하는 물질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핵분열이 일어나지 않는 우라늄 이삼팔이야. 자, 이상 우란, 그러니까 우라늄인데, 야, 미친 거 아니야? 구십구 퍼센트는 아무 소용, 소용이 없대.
음.
그지? 그리고 그 이름이 뭐야? 우라늄 이삼구야, 이삼팔이야?
이삼팔이요.
이삼팔이야? 이삼팔은 몇 프로야 그러면?
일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
아, 몇 프로?
아이, 영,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아, 아, 구십구 퍼센트. 아.
구십구 퍼센트가 얘기를 하고.
아.
자, 선생님이 지금 쪼존하게 할까봐 지금 시간은 많이 가는데 내신형은 원래 이런 거야?
네.
하나하나 얘기하는 거 이거 지금. 뭘? 말, 말, 말 바꾸기, 돌려치기.
네.
그러니까 우라늄 이삼팔은 몇 프로야 지금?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야. 쓸데 있다 없다?
없다.
그래, 쓸데 없다 야. 그 다음 핵분열이 가능한 우라늄 이삼오지. 그럼 핵분열 가능한 건 우라늄 이삼팔이야, 이삼오야, 이삼구야?
이삼오요.
이삼오야.
네.
니네 이거 내가 오늘 두 개 설명해 줄 거잖니? 이따가 나머지 뭐 하게? 백지에다가 계속 옮겨 적어. 외우는 거야.
네.
알겠니?
네.
이삼오야.
네.
천연 우라늄 속에 또 몇 프로만 있어 또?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칠, 그럼, 그럼 영 점 삼은 또 어디 갔어?
나머지 이상.
영 점 삼은 쓰레기겠지 이제.
네.
구십구 더하기 영 점 칠 더하기 영 점 삼이니까.
네.
그러면 천연 우라늄 속에 일 퍼센트가 있는 거야? 영 점 칠이 있는 거야?
영 점 칠.
영 점 칠 만원 적어.
적어요.
뭐 할 수 있는 게?
영.
원자력 발전에 연료.
돈 들 수. 아, 연료.
연료야, 연료.
네.
됐지?
네.
내가 선생님 봐봐. 선생님 씹어가지고 니네 머릿속에 넣어주고 있는 거야 지금. 씹어가지고. 내신이라서. 내신 독서가 이래. 그 다음 이 상태로는 우라늄 이삼의 비율이 높겠니 낮겠니?
맞아요.
완전 낮지. 몇 프로기 때문에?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칠.
핵분열을 유도할 수 있겠어 없겠어?
없어요.
핵분열을 왜 유도해야 돼?
핵폭탄 만들려고.
아니 지금 원자력 발전이야 지금.
아, 언제
원자력 발전과 핵폭탄은 그냥, 그냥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 근데 우리가 여기, 여기서 ebs 지문에서 핵폭탄 만드는 방법 이거 이상하잖아. 어? 좋은 걸 해야지. 원자력 발전이야. 그 핵폭탄 오펜하이머가 연구한 거고. 자, 학생 우라늄 이삼오의 비율을 몇 프로, 몇 프로 이상 올려야 돼?
퍼센트.
삼 퍼센트만 있으면 뭐가 된다라는 거야?
핵 발전소.
어, 원자폭탄 아니야?
원자력 발전소. 네.
핵발전할 수 있다는, 원자력 발전할 수 있다는 거야?
네.
그러면 지금 몇, 몇 프로였어? 영 점 칠 퍼센트지? 이게 몇 프로가 돼야 돼?
아, 네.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돼야 돼. 그러니까 뭐 해야 돼? 그래서 이 과정을 우라늄 뭐라고 그래 이걸?
농축.
농축이라고 하는 거야. 우라늄 농축 누가 잘하게?
우리나라요.
북한 김정은.
아,
이 새끼 맨날 하는 게 농축이야 얘가. 그 미국이 그래서 우라늄 농축하는 연변 이런 데 있지 않냐? 그 농축 시설을 파괴하려고 막 미군기 보내고 막 이랬다니까. 농축 시설 왜 파괴하려고 그래?
핵 못 만들게 하려고.
그렇지. 원자력 발전 넘어서 있다가 야 여기 핵무기 나오는 거 알지?
네.
문제, 문제점 나오는 거 알지 여기서?
네.
그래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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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핵무기잖아.
네.
여기서 핵무기 넘어가는 거야. 그 다음 음. 우라늄 이백삼십오의 비율이야? 우사람, 우사, 야, 우라늄 이백삼십팔이야? 이백삼십오야?
이삼오.
이삼오.
이거 선, 선생님 니네 바, 바꿔치기면 어떡할래 니네들 이거.
짜증난다.
생각했는데.
아 집에 와가지고 아 이백삼십오구나. 아 이백삼십팔 하면 안 돼. 실제 핵바, 핵, 원자력 발전은 우라늄 이백삼십팔이야 이백삼십오야?
이상호.
이백삼십오야?
네.
비율을 삼에서 오 퍼센트 높여 원기둥 모양의 연료봉으로 원기둥 그렸다 내 선생님이 여기 원기둥 그렸다 옆에다가 원기둥 만든 후 이를 다발로 묶어야 되는 거지.
네.
하나 갖고 안 되겠지? 다발로 묶어서 핵 연료 만드는 거야. 자, 핵연료 만드는 방법 알겠니?
예.
핵연료 만드는 방법 설명해봐. 자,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한다고 했어?
다발로 묶어서 원기둥
뭐를?
이 우라늄 이백삼십오의 비율 이, 이, 삼
원래 영 점 칠을 어떻게 하는 거야 처음에?
삼 퍼센트까지 농축 농축
삼에서 오 퍼센트까지 농축시키고 그 원기둥을 한 알로 해, 여러 가지로 해.
다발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다발로 묶어서 그걸 갖고 뭐 한다라는 거야 이제.
네.
핵 연료.
분열. 핵연료.
지금 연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연료.
아, 네.
핵연료. 핵연료 갖고 뭐 할 건데?
핵분열. 아니 뭐냐 원자력 발전.
원자력 발전. 원자력 발전은 뭐가 좋아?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요.
뭐 얻어?
에, 에너지요.
전기.
아, 전기.
이거 이거. 이거 전기 쓰는 거.
네.
이 전기가 뭘로 만들어? 석탄으로 하던 원자력이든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네.
자, 이렇게 만들어진 핵 연료를 그냥 넣어야 돼? 원자로에 넣어야 돼?
원자로.
이번에 후쿠시마 터진 게 뭐가 터진 거야?
원자로.
원자로가 녹았다라는 거야.
어.
그 원자로를 식히는 냉각수가 겉에만 식히는 게 아니라 그 원자로 내부를 냉각수를 식혀가지고 지금, 야, 니네 회는 끝났어, 야. 니네 대학 가면 씨 회에다 소주 마셔야 되거든?
아,
이미 너희는 그 낙이 없어졌어.
네덜란드에서 먹어야겠어요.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존내 비쌀 거야. <laughs> 배 타고 오려면 아마 십만 원? 이십만 원 될 거야.
아,
그치? 선생님 걱정, 나 회 좋아하는데 걱정이야?
저 회 먹고 싶어요.
회 엄청 좋아하는데.
끝났다고 봐야 돼.
아, 못 먹지.
진짜 못 먹어요?
그
너 왜 못 먹는 줄 알아, 너 그거?
방사능 때문에.
자, 봐라. 네 몸이 문제가 될 수도, 내 몸 가지고 내가 먹고 죽지 마 할 수 있잖아. 너 나중에 결혼할 거야, 안 할 거야?
결혼해야죠.
애 낳아, 안 낳아?
나요.
기영아다, 기영아.
네 그게 또 갈 수, 이게 걱정인 거야.
먹어 못 먹어? 네 여자친구 앞에서 야 회 먹자 했다간 죽는 거야.
아니요.
네, 여자친구가 어머 오빠.
아니 방류를 왜 했지 대체?
갑자기 우리가 이제 또 거기까지 가면 또 응? 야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너희, 너희가 못 먹는다는 게 난 이제 먹어도 돼. 이제 애 안, 더 이상 안 낳을 거니까.
네.
근데 너희는 애를 낳아야 돼.
그러니까요.
네 자식 걱정되지?
네.
그거 못 먹어. 알겠지? 그 오늘이야 하필이면 또 야 역사적이지 않니? 오늘 방류했는데 오늘 우라늄 하고 있어 우리가.
네.
오.
간다. 자, 원자를 넣고 중성자를 충동시키지? 자, 양성자 충돌 맞아 틀려?
틀려요.
뭐, 뭘 충돌이야?
중성.
중성자.
중성자 충돌이야. 니네 내신은 일단은 이런 말 바꾸기부터 시작하는 거야.
네.
핵분열을 유도하는 것이 이제 원자력 발전의 원리야.
네.
예.
지금까지 뭐 배웠어? 핵연료 배운 거야?
네.
핵연료 만드는 방법 알겠니?
예.
얘기해봐. 어? 잘했어, 잘했어. 자, 선생님 되게 꼼꼼하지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간다.
네.
자, 원자를 넣은 핵연료 우라늄 이백삼십오의 비율이 낮아지겠지. 자, 왜 낮아져? 왜 낮아져 이거? 얘들아, 니네 공부할 때 머지만 해야 돼?
자꾸 이렇게.
외지해야 돼?
왜지?
머지 외지 해야 되는 거지?
네.
맞아?
네.
머지 외지 해봐.
뭐지 왜지.
뭐지 왜지?
자, 외지 평상시 일주일 동안 했어 안 했어?
했어요.
했어요.
왜 원장님이 티비 큰 거 샀지? 존나 잘 보이라고.
네.
왜 책상 이걸 샀지? 힘들게?
잘 써지라고.
뭐 테이블 놓고도 하려고.
네.
나 돈 진짜 많이 투자하고 있는 거야 이게 지금.
네.
여기 지금 선생님 원장님 뭐 사기도 잘 되고 하지만 난 또 다른 꿈이 있기 때문에 평상시 외지해야 돼 안 해야 돼?
네.
해야 돼? 자, 지금 이 지문에 외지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돼. 그러면 왜 비율이 낮아지는 거야?
비율이 낮아져서 쓰고 나면.
그래 맞아. 중성자 충돌 시 핵분열을 유도했잖아.
네.
그럼 뭐야? 배터리 달듯이 단, 단 거겠지 얘가. 근데 우라늄 이백삼십오가 아까 몇 프로까지 올렸어?
삼 퍼센트에서
삼에서 오 퍼센트 올렸지만 중성자 핵분열 하면 걔가 어떻게 돼?
떨어져요.
계속 떨어져.
건전지도 쓰면 단, 다는 것처럼 떨어지겠지. 그 얘기인 거야. 반응력이 떨어지겠지.
네.
네.
그러면 원자를 꺼내겠지.
네.
꺼내서 버려 뭐해?
다시 재사용해요.
그래, 사용 후 핵연료인 거야. 그러면 사용 전 핵연료와 사용 후 핵연료는 같이 달라.
달라요.
달라요.
다른 거야. 여기, 여기, 여기까지 뭐였어? 여기까지는 사용 전 핵연료.
전 해결.
네.
자, 충돌시켰어. 이제 전기 얻었어. 그럼 걔 바로 버려? 아니면 사용 후 핵연료지.
사용 후 해결.
네.
그렇지? 사용 후 핵연료야. 그럼 또 전후로 바꾸겠죠, 너희 선생님이 또.
네.
사용 전 핵연료와 사용 전 핵연료와 사용 후 핵연료는 다릅니다.
네.
핵연료에는 핵분열이 일어나지 않는 우라늄 이백삼십오가 남아있겠지.
네.
일어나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얘네는 중성자랑 부딪혔었는데도 아직까지 안 다른 거겠지.
네.
그럼 사용 후 핵연료에는 뭐가 남아있는지 정리해야 돼, 너희가. 그럼 첫 번째 뭐다? 아직까지 중성자 안 부딪혀가지고 사용하지 않은 우라늄 이백삼십팔이 남아있어, 이백삼십오가 남아있어?
삼팔.
이삼팔.
아니지.
아, 이삼오가 나와요.
이백삼십팔은 쓸모가 없어요. 구십구 퍼센트. 이백삼십팔이 남았어, 이백삼십오가 남았어?
이삼오.
이삼오.
이백삼십오가 남은 거예요.
네.
맞나요?
네.
남아있고 우라늄 이백삼십팔도 있겠지. 얘 왜 있어?
아까 안 써가지고.
얘는 원래 구십구 퍼센트니까 있겠지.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우라늄 이백삼십팔이 중성자 반응하여 만들어진 물질인 플루토늄 이백삼십구가 있어.
네.
그리고 그 외에도 핵분열 과정에서 만든 핵, 핵 물질들이 포함되어 있는 게 사용 전 핵연료야, 사용 후 핵연료야?
사용 후 해결료.
그렇지. 이중 우라늄 이백삼십오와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는 야, 이거 니네 다, 다 내가 다 나중에 다 박스 이거 지울 거다 이거.
예.
그거 뭐라 그래? 빈칸 메꾸기라고 그래.
음.
다, 다 지울 거야. 적어 이렇게 할 거야. 보고 적어야 돼, 안 보고 적어야 돼?
안 보고 적어야 돼요.
이게 내신 독서야. 안 보고 적을 때까지 시키는 거야 이걸.
네.
우라늄 이백삼십오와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는 핵분열을 일으킬 수 있는 거지.
네.
그럼 우라늄 이백삼십팔 핵분열 일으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
있어요.
아, 플루토늄을
아니, 우라늄 이백삼십팔
이삼팔은 없어요.
이삼팔은 없어요.
없지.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는 돼, 안 돼?
돼요.
우라늄 이백삼십오는
돼요.
돼요.
되는 거야. 이게 사용 핵연료 추출한 후 원자력 발전 연료를 재사용, 재사용 중요하겠지.
네.
이렇게 하는 걸 이 분리 공정을 뭐라고 한다? 핵 재처리 형광펜.
천천히.
핵 재처리가 또 나오는 거야. 이해되니?
네.
핵 재처리를 잘 봐라. 왜 해, 핵 재처리를 왜 해야 돼?
아까우니까.
또 재사용하는 게 더 효율이 좋으니까.
그렇지, 재사용인 거야. 그러면 재처리 기술이, 야 봐봐. 이 다음에 있는 거 다 뭔 줄 아니? 다 재처리 기술이야.
네.
그럼 재처리 기술 왜, 왜 중요해?
남은 거라도 이렇게.
남은 걸 버려야 돼. 재처리해가지고 다시 또 열렸으면 좋겠지.
다시 연료수.
그 재처리하는 기술이 무슨 몇 개 나왔어?
세 개, 두 개.
두 개. 뭐야?
퓨렉스 공법.
퓨렉스 공법, 파이프로세싱, 파이로프세싱.
또 하나. Pyro processing. 이게 두 개가 나온 거야.
네.
자, 그럼 퓨렉스랑 pyro processing은 뭐 하는 기술이야?
핵 재처리 기술.
제철,
사용 후 핵연료 만드는 거야? 핵 재처리야?
핵
핵
핵 재처리.
제철.
재처리 왜 해야 돼?
아까우니까.
아까우니까.
<laughs> 그래. 아까 그러면 핵 재처리에 쓰는 건 뭐야? 쓰여지는 건 우라늄
이삼팔, 아, 이삼오랑
우라늄
이삼오랑
이삼구.
이삼오랑 플루토늄 이삼구.
플루토늄 이삼구야.
네.
근데 걔네들을 왜 분리공정해야 돼? 왜 분리공정해야 돼?
그 이삼팔을 나눠야 되니까.
서로
그 안에 뭐뭐가 있어 지금? 핵, 사용 후 핵연료에는 뭐 있어?
이삼팔.
이삼팔이랑 핵물질, 핵물질,
우란, 우라늄 이삼팔, 우라늄 이삼오, 플루토늄 이삼구, 그리고
플루토늄 이삼구.
핵물질.
쓰레기들
네.
붙어있으니 이거 다 쓸 수 있어? 안에서 두 개 뽑아내야 돼.
두 개 뽑아내요.
두 개가 뭔데?
우라늄 이삼오하고 플루토늄 이삼구.
이삼팔이랑 핵물질.
그래서 그렇게 된 거야.
네.
자, 선생님 이 암기도 시키고 왜 그런지도 얘기해 주고 있는 거야, 지금. 왜 그런지까지 알아야 이해가 되는 거야. 됐지, 이제?
예.
핵 재처리 왜 하는지 알겠니?
예.
뭘로 하는지 알겠니? 자, 이제 간다, 이제. 현재 사용하고 있는 대표적인 핵 재처리 방식으로는 사용 핵연료를 핵 액체 상태로 만들, 니네 이거 나중에 이따가 내가 이거 설명하고 싹 정리해. 빈 백지에다가 해야 돼. 액체 상태다 만든 뒤에 우라늄 이백삼십오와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를 추출하는 프렉스 공법이 있대. 그럼 핵 연료를 액체 상태로 만들 때 들어가는 거 뭐뭐겠니 그러면? 네 가지가 들어가겠지 여기다. 맞지?
네.
네 가지가 뭐야 이거 다.
우란.
사용 후 핵연료 네 가지지?
네.
네 가지 뭐 있었어?
우라늄 이백삼십오, 우라늄 이백삼십팔, 플루토늄 이백삼십구, 나머지
어우, 좋다. 그렇지. 그 중에 뭘 뽑아내야 돼 우린 지금?
이, 삼, 오.
이백삼십오하고 플루토늄 이백삼십구.
우라늄 이백삼십오하고 플루토늄 이백삼십구지.
네.
그 뽑아내려고 하니까 네 개를 다 뭐 했다라는 거야? 네 개를 다 액체로 싹 다 녹였다라는 거야 일단은.
바꿔요.
네.
녹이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겠지 지금.
네.
그 다음 추출하는 프렉스는 프렉스 공법 먼저 사용 후 핵연료 해체한 후, 핵연료 왜 해체해야 될까? 아까 다발로 묶었으니까.
네.
맞지?
네.
연료봉을 작게 절단해. 왜 절단해야 될까?
더 걷어내기 쉽게?
맞아. 더 녹기 쉽게.
네.
아니, 먹을 때도 마찬가지야. 잘게 쓸면 금방 녹잖아.
네.
잘게 써는 거야. 다음으로는 절단한 연료봉을 구십 도씨의 질산 용액에 녹, 녹, 녹이는 거야. 왜 질산일까? 뭐 질산이 걔네 잘 녹이나 보지 뭐.
그건
이후 질산에 녹인 핵연료를 유기용매야. 용매가 뭐지? 그 녹이는 그 물을 얘기하는 거겠지. 그걸 T, 용매인 티비피 용액과 접촉시키면 우란 이삼오와 이삼구는 티비피 용액에 달라붙는데 나머지는 질산용액에 남는데, 그러면 유기용매 티비피 용액을 질, 접촉시키면 질산에 녹인 거 잡아. 질산에 녹, 자, 질산에 녹였지? 뭐 질산통이라고 하자.
예.
질산통에다가 사용 핵연료 네 가지 들어갔겠지?
네.
그럼 네 가지가 일, 이, 삼, 사가 있겠지?
예.
이 안에 우리 뭘, 뭘, 뭘 뽑아내야 돼?
우라늄 이백삼십오하고 플루토늄 이백삼십구
두 개 좋은, 좋은 거 뽑아내야 되지? 그럼 여기다 뭐 집어넣으면 돼? T, B, P 유기용매를 집어넣어주면 여기에 뭐가 붙어?
두 가지가 붙어요.
어, 두 놈만, 좋은 놈만 붙는 거야. 뭐 좋은 놈인지 모르겠지만. 이해됐지?
예.
달라붙고 질산이 남는데, 이후 산화 및 환원 반응인데, 니네 이거 연구해야 돼. 산화 및 환원. 이거 이따가 유튜브 봐.
산화 및 환원. 산화는 전자를 갖는 거야, 내놓는 거야?
내놓는 거.
내놓는 거.
오, 잘한다. 환원은?
받는 거.
내보내는 거.
오, 맞아, 맞아.
아, 다르네.
그럼 산이 되는 거야.
네.
통해 우라늄 이삼오, 우라늄 이삼구를 상호 분리하게 되지. 어? 그러면 우라늄 이삼오와 플루토늄 이삼구를 또 뭐 하게 되는 거야, 얘네들을?
하나.
분리하는 거지.
네.
자, 잘 봐. 원래 티비피 용액에 붙었을 때는 달라붙는 건 뭐가 붙는 거야?
우라늄 이삼오, 플루토늄 이삼구.
플루토늄 이삼오.
두 개 같이 붙었지, 이제.
네.
봐라. 왜 분리 공정인 줄 아니? 처음에 사용 핵을 몇 개 있었어? 사용 핵을 네 개 있었지.
네.
티비피 넣어가지고 이제 뭐가 됐어, 이제? 잘라서 분리해서 녹여가지고 질산염에 구십 도 녹여가지고 티비피를 넣었더니 몇 개가 붙었어, 이제? 두 개 붙었지?
네.
붙었으면 돼, 안 돼, 이제 이거?
안 돼요.
나눠야 될 거 아니야?
네.
나누는 공정이 또 뭐야?
그게
산화환원 반응인 거야.
산화.
하면 뭐가 되는 거야, 이제?
오, 이삼오, 이삼구.
얘 떨어지고 얘 떨어지는 거야, 이제.
네.
네 개에서 두 개로. 두 개가 각각. 그럴 때 뭘 했냐가 중요하겠지.
네.
네.
봐라, 이렇게, 이렇게 되지 않겠니? 유기용매인 티비피 용액을 접촉시켜서 우라늄 이삼오와 플루토늄 이삼구를 각각 분리했다. 맞아, 틀려?
맞아요.
아, 틀리지.
엥?
유기용매 티비피 용액과 접촉시켜서 각각 분리했다. 맞아, 틀려?
틀려요.
맞아요.
틀리지.
두 개를 거기서 그냥 분리된 다음에 그거 다음에 이제
그래. 네 개에서 두 개를 같이 뽑아낸 게 얘라고.
아, 티비피가.
어.
아, 그 다음에
그 두 개를 또 뭐가 뭘 거쳐야 돼?
하나 및 하나.
산화및 환원 반응 한 개씩
해야 뭐가 되는 거야? 각각 되는 거야.
네.
야, 이게, 이게 내신이야. 존나 치사해. 니는 뭐, 음, 이해됐어요 이러면 다른 거야. 그 선생님이 지금 온갖 꼬이는 걸 다 설명해 주는 거야, 이거 지금. 너희는 티비피 다음에 각각 분리된다. 네! 아닌 거야. 그때는 둘이 같이 붙어 나온다고. 그러다가 산화 환원 반응을 거쳐야 각각 분리되는 거야. 이게 뭐야 지금? 핵? 뭐 우리 뭐 하고 있는 거지 얘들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핵 재처리 중에 무슨 공법을 하고 있는 거야?
재처리. 퓨렉스 공법.
프로토냐 파이로프로네싱이야.
퓨렉스 공법.
그렇지, 그거야. 어. 자, 우리 봐라. 왜 분리하고 있어 이거 우리 지금?
두 이삼오랑 플루토 이삼구만 떼내면 걔네는
왜, 왜 그것 때문에, 왜 그것만 떼내려고 그래 우리가?
사용 가능한 핵
쓸모없으니까.
어, 재활용하려고.
네.
그 다음 프렉스 공법은 공정을 반복할 때마다 더 많은 양과 높은 순도의 우라늄 이삼오과 플루토늄 이삼오를 얻을 수 있겠지. 그럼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유기용매 티비피 녹였다가 질산 녹였다가 티비피 해가지고 했다가 산화환원 해가지고 계속 반복하면 좋은 놈 나오겠지. 우라늄 이삼오는 기존의 원자를 넣어서 원자력 발전이 가능하지만 됐지.
네.
이삼오 다시 넣을 수 있겠지.
네.
이삼오부터 시작했으니까. 맞니? 얘들아, 원자력 발전할 때 플루토늄 이삼구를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알았어요.
이걸 안 한 거야?
네.
뭘로 했어?
이삼오.
우라늄 이삼오로 한 거야? 플루토늄 이삼구는 고속 증식로에선 사용 가능하다고 하지.
네.
고속 증식로가 뭐야? 밑에.
고속 중성자에 의한 분열이 연쇄 반응을 이루면서 연료 이상의 핵분열 물질과 에너지를 만든 에너지로.
음. 고속 중성자에 의한 핵분열 연쇄 반응을 이용하여 소비한 연료 이상의 핵분열 물질 에너지로 만드는 아주 좋은 증식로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건 우라늄 이백삼십오야, 플루토늄 이백삼십구야.
플루토늄 이상구요.
걔만 들어갈 수 있어. 고속 증식로는 안정성이 부족하여 폭발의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실용화되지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는 뽑았지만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를 재처리를 할 수 있다 없다. 재사용은 못하고 있는 거야.
불가능. 아, 어렵다.
왜 못하고 있어 지금?
너무
안정성이 떨어져서 폭발의 위험성이 있어서.
왜? 뭐가?
플루토늄이잖아요.
플루토늄 이상구.
아니, 고속 증식로가.
아, 고속 증식로.
아. 다시 산화환원 해가지고 우라늄 이백삼십오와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를 뺐지.
네.
네.
그러면 둘 다 핵연료 하고 있지만 둘, 둘 다 갖다 집어넣을 수 있어. 우라늄 이백삼십오만 집어넣어야 돼.
우라늄 이상구.
이백삼십오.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는 원자를 집어넣어 못 집어넣어?
고속 증식로. 고체로.
못 집어넣어. 플루토늄은. 어디로 집어넣어?
고속 증식로.
증식로인데 고속 증식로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야.
너무 위험해요.
그럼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는 지금 재처리하려고 뽑아냈지만 재처리를 하고 있다 못한다.
못한다.
재사용은 못하고 있다는 뜻인 거야. 그런데 또 하나 플러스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는 핵무기 원료 이것인 거죠. 국제적으로 민감할 수 있다. 고속 증, 그러니까 김정은 뭐 하고 있는 거야, 이 새끼? 플루토늄 이백삼십구 뽑아가지고 어디로 보낸 거야?
고속 증식로.
고속 증식로 안 보내지. 고속 증식로 보냈다라는 거는 좋은 전기를 뽑아낸 건데 고속 증식로가 위험하다고. 그러니까 이백삼십구는 뽑아냈지만 증식로 집어넣어야 되는데 증식로가 안 되니까는 그냥 갖고만 있는데 김정은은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그냥 핵무기 원료로. 뭐 핵무기 원료로 쓰고.
이씨, 이거 핵무기 쓸까? 이러고 하는 거야, 이게 지금. 그 미국이 제안하는 게 이, 이놈이라고 지금. 여기까지 이해됐니? 그 다음. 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 이러한 문제가 무슨 문제니?
터지는 거.
아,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를 재처리해서 뽑아냈더니 하필이면 그게 어디로 간다?
고속증식로.
고속 증식로 가야 됐더니 고속 증식로 위험하고 못 가고 그게 어디로 간다?
네.
핵무기를 만들어 간다.
네.
어? 김정은한테 간다 이런 뜻인 거야.
네.
이해됐지?
예.
이러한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개발 중인 핵 재처리 방식으로 나온 게 뭐야?
아니,
pyroprocessing인 거야. 왜 나왔겠어 얘가 지금?
그 고속증식로에 넣을 필요.
아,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를 핵무기로 이용하는 놈을 막기 위하여 나온 거지.
네.
그럼 얘는 결국 무슨 뭐겠니 이거는?
핵 재처리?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를 못 얻는 방법이야.
안 쓰.
못 얻는.
자, 왜 못 얻어야 돼?
아,
자꾸 나쁜데 쓰는 독재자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얘는 뭐냐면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얘는 결과적으로 뭔지 아니 이거? 플루토늄 이백삼십구를 못 얻는 방법이야. 왜 못 얻어야 돼?
위험해요.
위험해서.
이해됐지? 얘가 왜 나온지 알겠니?
예.
얘가 왜 필요한지 알겠어?
네.
자, pyroprocessing은 핵분열 물질을 추출하기 위해 용액이 아닌 전기지. 아까는 뭘로 했어?
용액.
아까 용액으로 했지. 자, 그럼 자, 퓨렉스랑 pyroprocessing이랑 이제 비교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요.
서로 차이점을 비교할 줄 알아야 돼.
네.
얘는 여기 얘는 퓨렉스는 용, 용액이었지.
네.
얘는 용액이 아니라 전기래. 됐니? 먼저 사용액을 해체하고 연료봉을 절단하는 건 공통이 아니야, 이건.
두 공통이에요.
이건 공통점이다, 이건. 적었니? 뭐하랑 공통점이야?
연료봉을
퓨렉스 위에 거랑 아래 거랑 공통점도 있어, 없어?
있어요.
어디까지 공통점이야? 핵연료 해체하고 절단까지는 공통점인 거야.
연료봉 절단.
네.
절단은 연료봉을 육백 도 이상의 고온에서 산화 우라늄 형태로 분말로 만들어버린대. 이게 무슨 말이니 이게? 산화된 우라늄 형태의 분말이 뭐야? 가루로 만들어버리겠다는 뜻인 거야. 육백 도로.
뭐죠?
용액이 아니야.
네.
용액은 아니야. 야, 분말이 뭐니? 분말은 용액이 아니잖아.
네.
작은 고체잖아, 이거는.
네.
이를 전기분해. 왜? 전기 이용하는 거니까. 하여 산소를 전기분해하면 산소가 날아가지.
네.
그러면 산소가 날아가면 이제 금속물질 된대. 여기까지 화학이야, 화학. 야, 이거 니네 이따 에이포 용지로 하나하나 정리해. 화살표 쓰면서.
예.
이, 이때는 우라늄 이삼오와 플루토늄 이삼구, 이 다양한 핵물질이 포함되어 있대. 금속물질 가면 금속물질 안에 뭐 있다고? 이삼오 있지. 이삼구 있지.
네.
핵, 뭐, 여기 왜 세 개냐? 아까 위엔 네 개인데 왜 하나, 세 개지? 아, 뭐가 하나 빠졌어, 이거 지금.
플루토늄.
우라늄 이삼팔이 빠졌지.
아,
우라늄 이삼팔이 팔이 빠졌지?
예.
아까 여기, 여기 우라늄 이삼팔이까지 있었잖아, 여기까지는.
예.
여기, 여기 위에 건 네 개. 여기는 세 개야.
네.
맞지?
네.
이삼팔이 왜 빠졌을까, 근데?
다른 분말로 만들어요.
그건 화학이라 모르겠어. 어떻게 했길래 이삼팔이 빠졌을까? 이삼팔이 구십구 퍼센트인데? 일단 그건 화학자가 할 일이야. 이 금속 물질을 용융염에 넣고 온도를 오백까지 올려 용해시킨대. 녹여버린대. 자, 여기, 여긴 육백 도, 여긴 오백 도다. 여기에 전극을 연결하고 일정 전압 이하의 이하, 이하 동그라미 쳐라. 이상이야, 이하야.
이하.
야, 이것도 이상으로 하면 또 어떡하니, 이것도. 어? 안 헷갈릴 수 있겠니?
네.
이하다.
예.
왠지 이상 같잖아. 왠지 전압을 세야 되니까. 이거 이하야, 이상이야?
이하요.
이상 아니야? 이하야? 우라늄 이삼오는 다른 물질에 비해 낮은 전압. 야, 왜 이하, 이하인지 알겠지, 이거?
아.
우리가 지금 뭘 뽑아내려고 그래? 뭐만 뽑아내려고 그래?
우라늄 이삼오.
이상한
플루토늄 이삼구는 뽑으려고 그래, 안 뽑으려고 그래?
안 좋아해요.
안 뽑아요.
안 안 쓸 거니까.
왜 안 뽑으려고 그래?
안 쓸 거예요.
아니지.
못 얻게 하는 방법이니까.
핵무기로 가니까.
음,
안 쓸 게 아니야. 핵무기로 안 가면 뽑아도 돼. 자꾸 그걸 핵무기로 쓰니까. 우리 뭐만 뽑아야 돼? 이삼오만 뽑아야 되지. 그러니까 전압을 높여 낮춰.
낮춰요.
왜? 이삼오가 낮은 전압에도 쉽게 음극으로 움직이니까. 그 이삼오가 봐봐. 나 못 받아. 이삼오가 혼자 움직이는 거지. 이삼오가.
네.
우리가 제일 좋아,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건 뭐야 지금? 우라늄?
이삼오.
이삼오지. 음극에는 우라늄 이삼오만 붙었지. 일부 회수할 수 있겠지 이제.
예.
이후 전압을 올리면 남아있던 우라늄 이삼오와 플러스 이삼구 다 달, 어, 어, 뭐야? 올리자마자 다, 다 붙었네 그러면. 그지?
네.
그럼 파이로 프로세스는 플러스 이삼구가 다른 핵물질과 섞기. 별표. 얘가 중요한 거야 얘가. 자, 뭐래 이게? 이게 왜 중요하니? 이게 왜 중요해?
거기는 프로 아,
섞인 채로가 중요한 거야.
플루토늄을 이제 안 쓸 거니까.
그렇지. 순수한 플루토늄 이삼구를 못 뽑아내는 거지. 쓰레기랑 같이 나오게 하는 거야 얘를. 맞지?
예.
순수하고 퓨리티 같은, 퓨리티? 영어 맞니? 퓨리티? 필수 공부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아까 발생할 수 있는 문제가 뭐였었어?
플루토늄 이삼구가 추출되기 때문에
그 뭐 왜 쓰는데?
핵무기 만들어가지고.
핵 열
핵무기니까. 핵무기 위험을 해결할 수 있다. 왜 해결할 수 있는 거야 이거는 지금?
이삼구가 다른 물질이랑 같이 달라붙었기 때문에.
그렇지. 왜 파이로 프로세스 있는지 알겠니? 자, 여기까지야. 야, 문제 다시 풀어 이제. 자, 맞출게요. 됐지?